2년 축하합니다. 2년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의 2년 축하합니다.
할아버지 2년 축하드려요.
고마워.
앞으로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아주세요.
아이고, 그래요. 서영이가 이렇게 응원해 주니까 할아버지 아주 건강이 푹푹 들어오네요. <laughs> 환우 및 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. 2021년도 임인년 새해가 밝았는데 오늘 1월 3일은 어떻게 보면 제 인생에서도 또 하나의 그 전환점이 되는 중요한 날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그 뭐냐 하면은 여러분들도 유튜브에서 알려드렸듯이 제가 암 진단을 1월 3일 날 받았어요. 2020년. 그래가지고 2022년이 됐으니까 딱 2주년이 됐는데 처음 그 진단 받았을 때만 해도 암담했죠. 우울하고 참 수술을 앞두고 교수님들 말씀에도 참 이게 워낙에 큰 중병이라 아주 안 좋은 말씀들이 많았죠. 그러더라도 이렇게 뭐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또 이제 가족들의 그 관심 어린 사랑, 이것 때문에 이렇게 건강하게 이렇게 재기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이제 2년이 지난 지금은 거의 제 생각에는 아프기 전보다 오히려 더 생각면에서는 긍정적인 생각을 더 많이 갖고 좋은 그 기분으로서 사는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육체적으로는 안정을 취하기 위해 갖고 무리하지 않는 생활을 하고 있죠. 어떻게 보면 육체적으로도 아프기 전이나 지금이나 큰 차이가 없다 생각을 합니다. 전국에 계신 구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그리고 이제 격려로 이렇게 건강해짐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2022년 임인년 흑호랑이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환우 여러분들은 건강한 몸으로 꼭 건강을 되찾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